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금 전에 제자리에서 대표 이미지 관련 이미지 찍고 점심에 국밥 먹고 와서 이 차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콩나물국밥. 아, 혈당 차가지고 또.
이 영상 했을 때 우리 새끼 하마의 텐션과 표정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것도 한번 보시면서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매출 이백을 넘겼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로켓그로스 주정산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지난 정산 미납 비용 명목으로 청구되는 금액이 생각보다 많은데 지난 정산 시 마이너스가 난 것도 아니고 이미 정산을 다 한 건데 어떤 걸 더 정산해서 미납이 나왔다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아요. 검색해도 속 시원한 답이 안 나오네요. 도와주세요.
그 미납 정산 자세히 보기라는 게 있을 텐데 아마 매출 내셨는데 정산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뱉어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매출 이백만 원을 하신 거 보니까 광고비를 아마 그거보다 더 쓰신 것 같고, 그러니까 쿠팡에서 여러분들한테 정산하기 전에 쿠팡이 공제하는 금액이 있습니다. 첫 번째 판매 수수료 공제하고요. 그 다음에 그로스로 파셨으니까 입출고 배송요금 공제하겠죠. 그 다음에 혹시나 그거를 밀크런으로 입고했다면 밀크런 비용도 공제를 합니다. 그 다음에 로켓그로스 세이버에 가입되어 있다면 그 세이버 요금도 공제하고요. 안 돼 있다면 반품 회수비, 반품 재입고비 이런 거 공제하겠죠. 여기다가 또 이제 큰 거 하나가 남아있는 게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쓴 광고비를 공제해야 돼요. 다 공제했는데 매출 이백만 원보다 더 나온 거야. <laughs> 난 아직 물건값을 내지도 못했지만 쿠팡에 내야 되는 돈만 이미 나의 매출보다 넘었기 때문에 이 돈은 다시 계좌번호 주고 여기로 입금하세요 라고 아마 할 겁니다. 근데 만약 그 입금이 안 되면 아마 광고가 중지가 될 거고요. 그 다음 그 이후까지는 저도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자세한 거는 진짜 모르시겠으면은 저한테 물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은데, 그래도 온라인 문의 해보면 아마 더 자세하게 정리해 줄 거거든요. 그쪽으로 확인하시는 게 아마 정확할 겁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하마님, 일육팔팔으로 수입 대행 업체를 통해 사입을 하게 되면 적은 수량을 사입할 경우 부가적으로 나가는 돈이 더 많잖아요. 그럼 초보자가 처음 시작할 때 도매꾹으로 조금씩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까요?
나쁘지 않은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이거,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봐야겠다. 도매꾹에 있는 제품 팔아보시는 거부터 시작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그걸로 아마 높은 매출을 내는 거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쿠팡에 어떤 물건을 팔까 하면서 도매꾹이나 기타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찾아보신 분들 아마 느끼셨을 텐데, 도매꾹 가격이랑 쿠팡 가격이랑 얼마 차이 안 나요.
음.
오히려 쿠팡이 더 싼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국내에 이미 누군가가 수입한 제품을 그 수입한 분들의 마진을 다 주고 내가 물건을 산 거를 그거를 또 내 마진을 덧붙여서 쿠팡에 팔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초반에 그냥 테스트할 때 잠깐 그때 뭐 도매꾹 제품 팔아보는 거까지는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아마 충분한 마진을 보고 판매하시려면 직접 수입해서 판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나 이 얘기, 이 얘기 하고 싶었어. 여러분들이 지금 막 유튜브 보면서 아 어떤 걸 해볼까 이렇게 막 고민하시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보시면 뭐 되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로켓그로스 하라고 말하는 저 같은 사람도 있고, 또 로켓배송 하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막 위탁으로 해봐라, 뭐 아울렛에서 뭘 떼다 팔아라, 또 뭐 구매 대행을 해볼까요? 많은 얘기를 말씀하시잖아요. 저는 다 맞다고 봐요. 다 맞다고 보는데, 제가 지금 그로스로 초보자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이유는 이런 거 저런 거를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지금 가장 빠르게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게 로켓그로스니까 로켓그로스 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진짜 온라인 판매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로켓그로스로 시작해야지 라고 마음먹으셨을 때 주의해야 할 점.
오, 나단.
나 몇 번 얘기했어 사실. 뭐냐면 로켓그로스는 여러분들이 먼저 물건을 사서 입고를 시켜야지 판매를 시작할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이해가 없으신 상태에서 무작정 로켓그로스가 요즘에 제일 잘 되니까 그로스 해야겠다 라고 해서 막 내 돈 주고 물건 막 갖다 넣어놨는데 안 팔려. 심지어 내가 거기다 광고비까지 썼어. 그러면은 그 쓴 광고비 안 팔리고 남은 그 재고에 대한 부담은 내가 다 떠안아야 된다는 그런 위험성이 있는 거다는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되게 스트레스 받거나 못할 것 같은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위탁이나 구매대행이나 이렇게 나의 자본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걸로 한번 온라인 판매 해보시고, 아 진짜로 내가 올리는 것도 이렇게 잘 팔리는구나, 몇 개 파니까 진짜로 내가 얼마가 남는구나, 온라인 판매가 괜찮네, 그럼 나는 더 성과 높은 걸 해봐야지 라고 했을 때 그로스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어, 근데 저는 왜 그로스로 시작하라고 그래요?
음,
이게 제일 빠르고 높은 성과가 나니까.
그로스가 빠르게 매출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궁금해요.
그쵸.
왜 그럴까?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네이버, 십일 번가, 주마켓 옥션 있지만 쿠팡이 그냥 넘사벽 일 등이에요. 그래서 지금 솔직히 온라인 판매하시는 분들이 매출을 내고 싶다고 하면 쿠팡에서 판매하셔야 되는데, 왜요? 쿠팡이 고객이 제일 많으니까. 그러면 쿠팡에서 구매 대행이나 위탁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팔려요. 쿠팡에서 구매하시는 고객분들은 이 주, 삼 주 기다려서 물건을 받으려고 쿠팡에서 사시는 분들이 아니고, 그 다음에 물건을 딱 받았을 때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빠르게 반품한 다음에 무료 교환 반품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로켓 배송이나 판매자 로켓 배지가 없으면 잘 안 사요. 근데 그 고객분들의 선택을 받으려면 로켓 배송 배지든지 판매자 로켓 배지든지 달고 판매하셔야 돼요. 근데 로켓 배송 배지를 달고 판매하려면 여러분들 간이과세자 안 되고 일반 과세 줘야 되고, 또 로켓 배송 입점 신청을 한 다음에 승인까지 돼야 돼요. 거기서 끝이 아니라 로켓 배송이 입점이 되고 난 다음에 내가 로켓 쿠팡에 계속 이런 제품 저런 제품을 로켓 배송으로 팔아보겠습니까? 라고 제안을 계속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승인을 해줘. 그럼 딱 걔만 팔 수 있어요. 힘들죠 벌써?
지쳐요.
근데 판매자 로켓은 그냥 윙 가입하자마자 바로 동시 가입되죠. 그 다음에 내가 물건만 입고시키면 한 개라도 바로 판매를 시작할 수 있거든요. 얼마나 빨라. 성과도 높게 나오고. 그러니까 제가 로켓그로스로 시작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먼저 돈을 주고 물건을 사야 된다. 안 팔리면 내 손해다. 그리고 물건을 또 팔려면 광고를 해야 된다. 안 팔리면 그 광고비 내 돈이다 라는 위험성은 있다는 걸 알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로스는 조금 더 신중하게 공부를 하고 시작하시는 게 맞다. 그래서 요즘에는 유튜브도 정말 좋은 정보 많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저희 도, 제, 제 채널입니다. <laughs> 새끼하마 시리즈라도 좀 쭉 보고 시작하셨으면 하는 게 제 마음입니다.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질문이 두 가지예요.
네.
일 번, 제품이 품절되면 쿠팡 판매 순위에서 밀린다고 들었는데 옵션 두 개 중에 하나가 품절돼도 밀리는 건가요?
품절된 옵션은 밀립니다.
이 번, 로켓그로스와 판매자 로켓같이 같이 판매하다가 로켓그로스로 집중하기 위해 판매자 로켓을 판매 중지 걸어도 페널티는 없는 건가요?
어.
판매자 배송을 잘못 쓰신 것 같아요.
아, 판매자 배송 로켓그로스의 페널티는 없습니다. 이, 이거, 이거 물어보신 거 맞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물어보신 게 뭐냐면 내가 A 옵션과 B 옵션이 있는데 B 옵션이 뭔가 잘못되면 A 옵션에 영향이 있어요? 없어요. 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여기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만약에 A 옵션을 판매자 배송, 로켓그로스 이렇게 팔고 있는데 한 가지 옵션을 안 팔거나 여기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얘한테 영향이 있어요? 없습니다. 이 옵션 아이디에는 영향이 없어요. 이거 말씀드린 겁니다. 아마 조금 판매해 보신 분들은 이해하셨을 거고 안 해보신 분들은 어 저게 뭔 소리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근데 이걸 내가 유튜브에 설명하기에는 뭔가 약간 오픈하기 애매한 그게 있어서 그래. 네, 죄송합니다.
네, 세 개 다 해야 좋다고 하셨는데 이유가 궁금해요.
죄송해요.
로켓 배송은 판매자 본인이 공급처가 되는 거라 판매가를 정하지 못하지 않나요? 광고도 본인이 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로켓 배송은 판매량이 그로스보다 크다는 이유인가요? 아니면 다른 혜택이 존재한가요?
이야, 오케이. 제가 영상을 촬영할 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저 쿠팡을 하실 때 뭐 지금은 윙만 하시거나 지금은 그로스만 하시겠지만 나중엔 아마 로켓 배송, 판매자 로켓, 윙 다 하시게 될 거다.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각각 채널별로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 특정 상품이 분명히 어떤 채널에서 강한 채널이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소싱한 게 쿠팡에 쳐봤더니 전부 다 로켓이야. 그럼 어 이거는 로켓으로 팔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솔직히 좀 어느 정도 채널을 전략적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질문 주신 게 로켓 배송이라서 제가 로켓 배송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저도 로켓 배송 셀러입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는 그로스만 얘기하고 있지만 제가 처음에 쿠팡 시작한 건 저 로켓 배송을 시작했고 로켓 배송 제일 오래 했어요. 그 다음에 윙 했고 그 다음에 그로스 했습니다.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로켓 배송의 장점 따단 뭘까요?
재고가 나한테 안 남는 거?
그렇죠. 내가 물건을 쿠팡에 납품하는 순간 그 재고는 더 이상 나의 재고가 아니라 쿠팡의 재고가 된다. 이게 엄청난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로켓이 있고 판매자 로켓이 있잖아요. 내가 이거를 똑같이 쿠팡 창고 입고시켰다고 할게요. 로켓은 입고시킨 시점으로 매출이 발생한 거예요. 두 달 후에 계산서가 날라오긴 하지만 어쨌건 내가 선정산 이거 하면 입고가 되면 그냥 그 순간 나한테 판매가 된 거예요, 나는. 근데 이 그로스잖아요. 입고가 됐지만 입고가 됐다고 매출이 발생된 게 아니라 이게 꾸준히 판매 활동을 통해서 판매가 돼야지 매출이 난 겁니다. 그 이후에 내가 돈을 받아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것만 딱 봤을 때는 당연히 입고 시점에서 매출로 인정이 되는 로켓 배송이 더 자금 회전이 빠르죠. 그 다음에 입고가 된 후에 팔지 않은 재고에 대한 부담도 나한테 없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특히나 저가 상품 같은 경우 있거든요. 오천 원 미만의 상품은 지금 시점으로는 판매자 로켓이 마진을 남기면서 팔기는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켓 배송에는 막 천팔백 원짜리, 막 이천 원짜리 이렇게 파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판매자 로켓은 절대 못 팔아요. 이출고 배송비도 안 나오는데, 하지만 로켓 배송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런 제품을 로켓 배송으로 팔았을 때 판매량 자체가 어마어마해. 내가 비록 가져가는 금액, 개당 판매했을 때 가져가는 마진 금액이 적을 수는 있지만 그거를 겁나 많이 팔면 또 이걸로 내가 벌 수 있는 순익은 대단하거든. 그러니까 또 그런 제품들은 로켓 배송을 파셔도 되죠. 그 다음에 로켓 배송은 확실히 뭐 내가 뭐 딱 어떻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뭔가 그런 노출에 대한 분명 그런 게 있어, 이점이. 그러니까 로켓 배송도 로켓 배송 상품들이 있고, 대신 말씀하셨던 것처럼 판매 가격 하나 바꾸는 거, 뭐 대표비 상세비 하나 바꾸는 거, 뭐 하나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이때부터는.
그쵸.
왜냐면 이거는 쿠팡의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판매의 제약이 되게 많긴 해. 팔 수 있는 거 다 팔 수 없다, 이런 단점이 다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 잘 팔리는 게 생기면 꾸준히 오래 팔 수 있고, 또 저가 가격대 확실히 강점이 있으니까 파셔도 된다.
음. 근데 왜 세 개 다 해야 되냐고 여쭤보셨어서.
그래서 정말로 내가 판매 단가는 낮지만 이거를 사람들이 정말 많이 사는 상품이라면 그로스는 못 팔거든? 그러니까 이건 내가 로켓 배송 제한해서 이런 식으로 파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뭔가 새로 나온 제품 빨리 팔아보고 싶고 뭔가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내가 전략적으로 재고 수량 같은 거를 막 선택해서 광고를 빵 해서 막 키우고 싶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하마님이 그로스랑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판매를 원래 재미있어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저것 막 테스트해보는 거 좋아하시고.
그래. 그런 건 또 로켓으로 테스트 못해. 왜냐면 상품 등록 자체가 안 되거든. 내가 막 몇백 개를 제한해야지 겨우 몇 개 승인해주는 시스템인데, 근데 그로스는 상품 등록하는 순간, 입고하는 순간 바로 시작할 수 있거든. 이런 것도 그로스의 장점이죠. 윙은요, 윙? 윙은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는데 가끔 보면은 뜬금없이 윙 상품 하나가 땅땅 보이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뭐냐면 윙에도 쿠팡이 특별하게 노출시켜주는 뭔가 그런 게 또 있어. 그리고 또 윙은 좋은 게 우리가 그로스로 팔 수 없고 경쟁 상대가 로켓프레시밖에 없는 애들이 있거든요.
음.
여러분 뭐 잘 아시는 뭐 과일, 신선식품, 밀키트 이런 것도 있잖아요. 또 그런 건 어차피 윙으로 내가 팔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은 제품을 판매할지, 그 제품을 어느 채널에서 판매하면 더 잘 팔 수 있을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럼 처음 시작하는 셀러한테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판매 채널은?
그로스. 내가 초보 판매자분들에게 가장 염려하는 게 뭔지 알아요? 뭐냐면 쉽게 포기하는 거.
포기하는 거?
쉽게 포기하는 거.
어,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뭔가 좀 해보다가 안 되면 에이 안 되네, 나랑 안 돼, 나랑 안 맞네, 이렇게 그냥 쉽게 포기하시는데, 그 포기를 안 하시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냥 내가 올렸는데 빨리 팔리고 많이 팔리면 그게 제일 좋거든. 그게 지금 그로스가 제일 좋기 때문에 제가 초보자분들한테 그로스를 추천드립니다. 다만 앞에 말씀드렸던 이런 이런 거는 좀 알고 시작하셔라.
요즘 쿠팡이 셀러들은 절대 수익이 날 수 없는 구조로 만들고 있다고 해서 시작하기 전부터 망설여지더라고요. 유유. 쿠팡 제외 다른 판매 채널에만 상품을 판매하는 전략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뭐 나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저는 제 의견입니다. 어, 아마 다른 채널에서 판매해 보시면 아실 텐데 쿠팡에서만큼 많이 팔고 잘 팔기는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들이는 노력 대비. 그래서 들이는 노력 대비 쿠팡이 훨씬 잘 팔리고 많이 팔릴 거예요. 그 말은 곧 매출이 많이 날 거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쿠팡이 더 이상 판매자들이 돈을 벌어가기 어려운 구조로 만들고 있대요 라고 말씀하시는 게 어떤 걸까 감히 생각해보면 갑자기 없었던 반품 회수비, 재입고비 생겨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 구만 구천 원 세이버로 해결됐죠, 그거는. 그러면 쿠팡은 광고비를 너무 많이 써야 돼서 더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없는 구조 아니에요? 이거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 또 있을까?
그쵸.
그보다는 그 좀 더 정확하게 질문 주셨으면 제가 그거에 대한 답변 드렸을 텐데, 그냥 제가 예상해 볼 때 아마 셀러들이 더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없는 구조가 아닐까요? 말씀하시는 게 뭐 반품 회수비, 재입고비 이런 거 생긴 거, 그 다음에 광고비를 써야 되는 거, 아니면 또 아이템 위너 때문에 묶여가지고 가격 경쟁해야 되는 거, 뭐 이런 것들인 것 같거든요. 근데 보면 다 방법이 있죠. 해결 방법이. 그쵸? 위너 뭐 안 묶이게 판매할 수 있는 뭐 반품 재입고비 이거는 세이버로 해결하면 되고, 또 광고비 이거는 광고비를 그냥 목적 없이 전략 없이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광고비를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매출은 늘어나게 돼 있거든요. 대신 순이익에서 광고비를 제외했을 때 얼마 남느냐 이런 거를 따져야 되고, 내가 지금 광고를 왜 예산을 오만 원을 설정했냐, 왜 내가 예산을 삼만 원을 설정했냐, 내가 목표 광고 수익률을 왜 삼백오십으로 넣냐, 왜 천으로 넣냐, 이런 거에 대한 이해가 없이 그냥 광고 돌리면 팔리고요, 안 돌리면 안 팔려요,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쿠팡이 판매자한테 돈을 못 벌게 하는 구조가 아니라 내가 아마 어디에 가서 판매해도 돈을 못 벌진 않을까 라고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러면 이렇게 돈 남기기 어려운 쿠팡에서라도 수익을 남겨보시고 그 전략 그대로 다른 데로 가보시면 아마 훨씬 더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알리 테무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도 영향이 없다. 그러면 알리랑 테무에 비해서 쿠팡에서 판매할 때 나의 강점이 뭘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볼까요? 어떤 게 있, 있냐면, 우선 알리 테무를 구매하시는 고객분들의 걱정이 뭐가 있을까? 알리랑 테무에서 사면은 쓰레기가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 안 들까? 나만 그러나?
일단 쿠팡이랑 비교할 수 없는 게 배송이 걸리는 시간.
어. 그 다음에 알리에서 아이 쪽쪽이를 살 수 있을까, 네가?
어, 절대 못 사죠, 저는.
왜냐면 알리나 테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안정성 같은 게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는 사기가 굉장히 꺼려지거든?
그쵸.
그러면 만약에 알리랑 테무가 우리나라 물류센터 막 갖다 놨어. 그 다음에 거기다 막 갖다 놓으면은 하루 배송 해준대. 막 이런 상황까지 왔어, 우리가. 그러면 분명히 이런 상황에서라도 쿠팡에서 물건을 구매하시는 분들의 심리나 특징이나 그분들이 좋아하시는 제품들이 또 분명히 있을 거야. 그래도 그런 쪽으로 공략하면은 우리 같은, 우리 같은 일 인 셀러분들이 지금 내고 있는 매출 정도는 저는 아무런 타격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음.
만약 그렇게 되면은 정말로 제가 볼 때 진짜 그런 일이 발생하면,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브랜드 몇백억의 매출을 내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도 중국에 있는 제품 그대로인데 본인들 로고만 갖고 들어와서 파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아마 그런 회사들은 분명히 타격이 있을 겁니다.
왜냐면 그분들은 분명히 자기가 취급하는 상품군과 카테고리랑 딱 정해져 있었는데 갑자기 중국에서 알리 땅 들어온 다음에 내가 팔고 있는 로봇 청소기, 내가 팔고 있는 손선풍기, 내가 팔고 있는 막 엘이디 램프 겁나 싸게 팔아 갑자기 삼분의 일 가격으로. 그럼 그런 회사는 타격이 분명히 있지. 근데 우리 같은 셀러분들은 그냥 이거 안 되면 이거 팔면 되거든? 그러면 어떤 상품을 팔아야지 알리랑 테무랑 경쟁했을 때 경쟁력 있는 제품을 쿠팡에서 팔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해보면 이건 제가 볼 때 해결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 마흔다섯 살입니다. 사십오 년을 살아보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항상 인생을 살아갈 때 이런저런 문제, 변화 계속 생겨. 근데 그때마다 그냥 아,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아, 어떻게 하면 이걸 좀 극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거를 그냥 기회 삼아서 더 잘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잘 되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로켓그로스 십 퍼센트 세율은 마진기에서 따로 안 빼시던데 십 퍼센트 세액은 어떻게 정산하는지 정확한 계산법 알고 싶습니다.
어, 로켓그로스 십 퍼센트 세액이라는 게 어떤 걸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마진 계산기에는 부가세 포함해서 다 계산되어 있습니다.
처음 입고를 두 가지 상품을 했는데요. 가족, 지인 통해서 리뷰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달았는데 더 달고 광고를 돌려야 할까요? 리뷰를 얼마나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케이. 우선 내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에 리뷰를 달아주는 노력을 한 거 너무 잘하셨어요.
음.
너무 잘하셨고, 근데 동일한 아이디가 내 제품을 너무나 많이 반복 구매한다?
끝.
요즘에 쿠팡이 그냥 자동으로 잡습니다. 예전에 누가 신고해서 잡히고 했었는데 요즘에 그냥 자동으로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자제하시고, 저는 그냥 쿠팡에선 인정해주지 않지만 그래도 체험단 이런 거를 통해서 내 제품을 실제로 무상으로 보내드리고, 그 대신 무상으로 받은 제품을 막 사용해 보시고 자기가 느낀 점을 쿠팡에 남겨주는 체험단을 사용해서라도 리뷰를 달아놓고 시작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비용이 들긴 하겠지만 몇 개를 비용이요?
얼마, 얼마죠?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싸게 하시면 아마 뭐 이천 원대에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뭐 글 쓰는 거하고 사진 말고 별점만 딱 다는 거, 뭐 비싸게 받으면 삼천 원, 사천 원 이렇게 받기도 하시지만 그건 업체별로 다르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 몇 개를 달아야 되냐? 야, 이거 어렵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마님 상품 중에 리뷰가 제일 많은 게 몇 개예요?
저는 그냥 주력 상품들은 리뷰가 네 자리죠. 네 자리고, 그 다음에 조금 파는 것들은 다 세 자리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장난치면서 파는 게 두 자리고. 여러분들 그렇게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원래 인위적으로 상품을 키우는 거를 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냥 클 놈은 큰다 스타일이야. 그 대신 클 놈을 여러 개를 찾아놓는 게 훨씬 낫다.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다른 분들과는 다르게 진심이 느껴지고 사실만 이야기해주시니 어, 나, 다, 다시 질문해도 돼요? 웃음 못 참겠어요. <laughs> 이야기해주시니 믿음이 가요. <laughs> 궁금한 건 빠른 정산의 장단점이 있을까요?
아, 빠른 정산. 아, 오케이. 쿠팡에서 판매하시다 보면은 우선 정산에 대해서 생-, 고민을 안 할 수는 없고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뭔가 매출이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분명히 돈이 부족하게 돼 있거든요. 왜 돈이 부족한지에 대해서 이, 이, 이쪽 맞지?
짜라란.
어. 그래서 자금이 부족하니까 어떻게든 정산을 좀 빨리 받으면 좋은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사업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거, 선정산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 그 다음에 대출 받는 거, 뭐 이렇게 있죠. 근데 요즘에 쿠팡에서 빠른 정산을 해준다고 하니까 제가 빠른 정산 쓰세요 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 선정산 쓰시는 이 빠른 정산 쓰는 게 맞습니다.
그쵸. 음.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보셨던 그런 외부에 있는 선정산 업체에서 요구하는 수수료율과 쿠팡에서 그냥 자체적으로 해주는 빠른 정산의 수수료를 비교해 보세요.
음.
그럼 아마 쿠팡에서 해주는 게 많이 쌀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똑같은 서비스 이용하는데 쿠팡에서 받는 수수료율 적은 빠른 정산이 낫죠. 그러면 빠른 정산 대 대출, 이거는 좀 약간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왜냐면 쿠팡에서 빠른 정산 해주는 게 지금 영 점 삼일이거든? 그럼 연율로 하면은 한 사 퍼센트대 정도 된단 말이야.
음.
그러면 내가 혹시나 나라에서 정책적으로 굉장히 저금리로 빌려주는 대출이 있거든요. 그거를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빠른 정산의 수수료와 은행에 빌렸을 때 대출 금리를 비교했을 때 정책적으로 빌려주는 금리가 더 싸다면 이거 이용하시는 게 더 좋고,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거는 빠른 정산은 대출은 아니에요. 이거는 대출이에요. 근데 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 뭐 사업적으로만 대출을 받으면 되게 좋겠지만 혹시나 내가 다른 일 때문에 또 대출을 받아야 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거든. 그러면 내가 이미 대출을 받아놓은 게 있으면 이것 때문에 내가 진짜 필요해서 돈 대출 받을 때 대출이 그만큼 많이 안 나올 수가 있어. 넌 이미 대출을 받고 있으니까 그거 빼고 요만큼만 빌려줄게.
음.
아니면 넌 이미 대출을 받고 있으니까 더 이상은 못 빌려줘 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 생각하면 오히려 빠른 정산을 받는 게, 이건 대출이 아니니까 몰라. 얘네가 은행에서 어 그래 내가 대출해준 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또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은 빠른 정산을 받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가공식품 메이커를 사입으로 쿠팡, 윙가, 스마트스토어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네.
사입으로 판매하는 경우에 노하우나 팁 부탁드립니다.
음. 야, 그걸 한마디로 어떻게 얘기할까? 제가 가공식품 메이커를 팠는데 사입으로 판매하는 노하우나 팁. 와, 가공식품을 소싱해 오신 거 정말 잘하신 것 같고요. 가공식품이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냉동, 냉장 이런 상품인 것 같고, 그러니까 아마 스마트스토어나 판매자 배송으로만 판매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내 상품을 많은 사람한테 보여줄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내 상품을 보여줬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 상품을 막 클릭하고 싶게 막 미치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클릭 들어왔어? 야, 이거 진짜 가공식품 무조건 먹어야겠는데? 라고 어떻게 하면 설득해서 구매 버튼 누르게 할 수 있을까? 에 대한 고민을 단계별로 해보시길. 어느 부분이 안 돼서 지금 내 상품이 안 팔리고 있는지 진단해 보시고, 그 다음에 어느 부분을 더 개선하면 더 판매량이 늘어나겠네? 라고 고민해 보시길. 딱 요거 세 개만 하시면 제가 볼 때 많이 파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따뜻해진 남자. 자, 여러분들 제가 한마디 할 게 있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스타벅스점에 있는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 앞에 이런 문구가 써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너 한 열 번 들었지 얘기.
아, 그 이상 들었어요, 지금.
네. 잘생긴 사람은 눈을 즐겁게 하지만 따뜻한 사람은 내 마음을 대표줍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대표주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좀 변한 거 못 느끼십니까? 어, 잘, 잘 안 느끼나, 안 느껴집니까? 빡수야? 네. 안 느껴지니? 이 자식들이 안 느껴져? 틀린 그림 찾기라고?
아니, 아까 저희 사무실 옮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출퇴근 막 힘들다 그 얘기하고 있는데 그럴 거면 그냥 간두라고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내가 뭐가 힘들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아, 지하철에 사람이 많아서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첫차 타! <laughs> 라고 했는데 응, 첫차 타!
그럼 일단 사람은 없으니까 또 해결?
해결되잖아. 근데 아, 그런 게 아니라 막 이렇게 얘기해서 그럼 그만, 그만둬! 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첫차 타!
그게 따뜻한 멘트는 아니시죠?
아니죠. 속으로는 다 걱정하실 거예요. 어, 눈, 눈빛 흔들리는 거.
뭐, 뭐, 차를 사줘? 뭐 어떻게 해? 자, 여러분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커트!